것 이젠 커피숍.
엄니의 호미 햇빛에 반짝이는 허리를 무너뜨린 시름의 주검. 마음이 사랑의 근간이라지만 허리에서 이루어진다. 낚싯줄의 팽팽한 긴장감, 굵은 힘줄의 희열, 고래 힘줄의 버겁고 질긴 세월 지탱하여 준 허리. 미안하고 서글프다.
이젠 내일은 숨 쉴 곳 없이 내몰린 능선길 가지 않을 것이다. 주인 잃고 쓸쓸히 서 있는 불 꺼진 집에 도란거리는 소리 들리기를 기다리지 않을 것이며 화사하게 웃다가 슬프게 지는 초라한 꽃모습 기억하지 않을 것이다.
당기는 것, 새소리가 당기는 힘, 이도 버겁지. 나무를 흔들고 산야를 아름다움으로 수놓지. 그리움에 당기기는 사랑과 슬픔으로 이어지지. 그리움이란 사랑에 기초하는 것, 당기는 것의 결정체. 행복과 불행의 차이, 어느 것을 당기느냐의 차이.
커피숍. 깊은 바다의 침잠도 봄 벚꽃 만개함도 다스릴 줄 아는 농익은 연출을 한다. 그윽한 향 눈동자로 사로잡는다.
황금벌판 가문 끝에 논바닥,
무심히 지나가는 바람의 풍속도
잘 어울리는 풍악처럼 공존한다.
공존한다.